사람들이 어뭐 무슨 뭐 크로커시다 무슨 것이다 이렇게 말을 많이 만들어서 그렇지 저는 그냥 그사람을더 올리는 거 같아요. <목소리> <목소리> 야 직원 식당이 따로 있네요? 누가 와서 해주고 가나요? 네 아침에 이모가 해주고 가세요. 아 이렇게 직원들 여기서 먹겠어네잘 돼있나요? 어잘 돼있네요. 어, 원장님이 혼자 몰래 와서 먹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따라 왔습니다. <laughs> 음 원래 이렇게 직원들 가까이 다 챙기는 타일이 아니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요새 이렇게 안 하면 직원들이 안 들어옵니다. 그래도 이거 요리해주시는 분이 이 근처에서 레스토랑에서 일하시는 분이 오전이 왔다가 음... 음 하시는... 원래 미용실이나 이런 샵들은 다 시켜서 먹잖아요. 시켜서 먹든가 요기를 해서 주는 데가 있는데 먼저 먹는 사람은 많이 먹고 음. 뭐 나중에 먹는 사람은 못먹는 이런 경우 음. 있으니까 맛게맛 음. 어. 괜찮으신가요? 어 맛있네요. 여기도 직원들이 제일 안끈이겠네요 그렇죠 뭐 음. 직원들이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조차가 이제 남시죠 근데 예전보다 그나마 조금 좋아진 거 같아요. 요전엔 무조건 좋은 자리에 좋은 데 있었어야 되는데, 요새는 사람들이 이제 하다 보니까 음, 별도로 뭐 하고 있는 건 없죠. 요새는 SNS 없으면은 진짜 손님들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야, 머리 어디가 잘하냐? 음. 물어봤는데, 요새는 검색을, 검색을, 검색을 하니까 인스타나 유튜브 이런 걸로 홍보하지 않으면 절대 신고가 되지 코로나 진짜 이후로, 아, 이거 나도 이렇게 될수 있구나. 이런 음. 걸 너무 많이 깨달아서. 앞으로 어떻게 해서 모르니까 응. 샵 인스타 하는 거 하고 열심히 하고 에서부터잘하 해보려고. 하아 근데 한번한 한 사람들은 응. 와서 하겠더라고요 워낙 실력들이 오셔서저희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laughs> 저희 샵 직원들은 다들 손이 많고 다들 응. 진짜 잘해요 저희가 아침부터 와서 네. 원장님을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저렇게 촬영을 했는데 어, 나름대로 힘드신 부분이 있었을 텐데 촬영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처음보다는 네. 확실히 어색함이 좀줄었어요 아, 은 처음에는 되게 어색했어요 <웃음> <웃음> 원래 저희가 자영업자 위주로 식당 위주로 술집 위주로 이렇게 저희가 촬영을 했었는데 어차피 또이 디자인 쪽도 머리 쪽도 하나의 또 자영업이니까 미용계 죠 네. 우리 원장님의 그 성공감이나 이런 거를 좀 정확하게 더 듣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앞으로 이제 그 미용 쪽이나 이런 데 이제 진출하고 싶은 취직해서 배우고 싶은 분들한테 좋은 말씀 하나만 하나. 너무 뜻밖의 질문이에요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질문이 날라와요 원래 질문은 생각지도 못한 걸 하는 아. 겁니다 진짜 그 후배들한테 일하고 싶어하는 친구들한테 이거는 꼭 얘기하고 싶다 꼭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정말 추천하고 싶은 일이고요 열심히 하시면 나중에 진짜 훌륭하고 열심히 그 자리에서 꾸준히 있다 보면 꼭 열심히 들어가는데 열심히 하다 보면 배신하지 않는 운동 같은 직업이라고 볼수있어그 미용 자르다가 손님 머리를 망쳤을 때는 어떻게 되세요? 일단 손님이 머리를 마음에 안 들어하면 계속 사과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컴플레인 보는 사람들은 많이 없는데 컴퓨에서 많이 상했나? 이런 컴플레인은 좀 많죠 그런 부분들은 클리닉 서비스는 아까 부원장님 머리 자르는 데 보니까 빛을 딱떨어뜨렸어요 자연스럽게 네. 다른 빛을 꺼내가지고 안 떨어뜨린 석함에서 어. 이렇게 어. 하시더라. <laughs> 부원장님, 좀 전에 <laughs> 빛을 떨어뜨렸는데 가셨으면. <laughs> 지적을 했더니 얼굴이 빨개지더라고. 시요 어, 어. 굉장히 자연스럽게 딱 어, 넘기더라고. 와, 그래서 아, 많은 일을 겪었겠구나. 뭐 우리도 식당하다 보면은 식당에서 뭐 진상 손님도 시작 엄청 많이 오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여기는 더 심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요 음식이야 뭐 먹어보고 맛 없으면 안 먹으면 되는데 어린 한번 자르면 여자들 같은 경우는 정말 예민한 게 이렇게 농이어가 왔는데 이제 야. 와. 야, 어쩜 이렇게 바뀌지? 이런... 야, 이렇게 핸섬 가위가. 근데 저는 의문이 있는 게. 아... 왜둘다 지머리를 해봤죠? <laughs> <laughs> 요즘 최신 유행이잖아 <얘기잖아요. 웃음> 그러게요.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사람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진짜. 야. 감사합니다. 그럼 <laughs> 30만원부터 850만원. 이렇게 받으신다고 하는데, 그때 하고 수익을. 몇 배의 차이가? <laughs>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못 가져갈 때도 있고, 많이 가져갈 때도 있고, 많이 가져갈 때에 대비하면은, 흡회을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새 같은 경우는 그냥, 아, 숫자 안 보는 것만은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뭐 저희 직원들이 이번 달에 좀 매출 좀 했다. 그래서 내가 직원들한테 나가는 월급만? 7천만 원이 넘는 것 같아요. 그거를 그렇게 했었는데, 사실은 지금 어느 정도 나오지 않아요. 아까 백0라고 하셨습니까? 어, 네네네 그3 0만원은1 0 0냐5 0만원은1 0 <laughs> 0냐 아, 그, 그, 차이가, 또 차이가 아, 있겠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이따가 또 직원들하고 또 회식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어, 유림상에또 오신다고 하셔서 어, 어. 어, 요전에 제가 유림상에 가서 먹어봤는데 그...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메뉴들이 너무 많고 너무 맛있어서 너무 좋은 장소였어가지고 남자친구들만 계속 가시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거리도 아, 네. 잘하지만 아, 센스가 있고 그 다음에 아, 또 이런 청담동에서 이런 비주얼이 없는데 진짜로 이상게 비주얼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 애는 너무 바빠가 지금 사기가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직원들이 너무 바빠서 인터뷰를 따기가 너무 미안해요. 그리고 원장님을다 무시하는 것 같아. <laughs> 원장님이 욕먹을까봐 어. 지금 인터뷰를 못따고 있습니다. 요즘 직원들이 왕입니다. 진짜. 욕먹을 것 같아. 일도 안 하고 노는 줄 알아. 이건 <laughs> 일인데. <laughs> 도와주지 못하는 방이 와서 말 시킨다고 할까봐 참 못하겠어. 너무 <laughs> 직원들 눈치 본다고 아, 말을 아. 못 걸어요. 지금 눈치 엄청 보여요. 요새 오너가 오너예요. 오너는 진짜 애들 뒷바라지 해주고 애들 눈치 보고 애들 비우 맞추느라고 진짜 하루가 다 가잖아요. 저는 가끔 그런 생각 들어요. <laughs> 예전 우리 오너들 진짜 진짜 살만했다. 요새 <laughs> 오너는 진짜 힘든 거 같아. 아이, 집에서도 튕기지. 회사에서도 튕기지. 튕기지. 그 결혼하고 나서 저는 기댈 데가 없어요 <웃음> <웃음> 제가 기댈 때는 유림선이밖에 없는 게 없어요 다들 <laughs> <나도> 오늘 촬영하느라고 고생 <laughs> <요생> 많으셨습니다 <많이 웃음> <laughs>